안녕하세요, 에코튜닝입니다. 예, 지금 여기 주문 제작 받고 지금 이제 제가 대형 트럭에 그 작업 들어가는 제품을 지금 다시 보면 각각의 제품마다 다 크기 이게 다 다릅니다. 에코튜닝은 품질과 기술 이렇게 정밀 가공을 해서 어, 소비자분 차량에 딱 맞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차량은 현대 기아차에 들어가는 거고요. 어, 트럭에 현대차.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대우, 대우 프리마. 그 요거는, 요거는 저기 버스 현대 이노베이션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만트럭 새로 업그레이드 제품 하는 거에서 이게 요거는 이제 저기 중국의 트럭 관련해서 그거 하고 있고요. 각각의 지금 제품마다 다 크기별로 다 만들어서 정밀 가공해서 만들어야 됩니다. 보시면 지금 예, 가공하고 있죠. 이렇게 정밀 가공해서 만들면 규격별로 만들면 품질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그 잘 되기 때문에, 그리고 특히 이제 품질이 잘 나와야지 그거에 대한 효과도 정확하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 언제나 항상 잘 소비자분한테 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